아, 좀 이겼으면 하는 바람인데 내 뜻대로 안 되잖아. 이겨야 되는데 이게 좀 이기자. 좀 이 중국아이야. 좀 도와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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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졌는데 스물석집인데 이거 어떻게 이깁니까? 이거 스물석집인데. 스물석집이 5판 남아요? 또? 또 5판 남아요? 아, 나 진짜 큰일 났네 이거. 이거는 인공아이한테 또 걸린 것 같아 이거 보니까. 아이 참. 또 인공아이한테 또 걸렸는데. 아, 얘가 보니까 너무 신중해. 아, 너무 신중한데. 아, 왜 이렇게 신중하냐 너. 안 돼요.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인공이잖아. 아, 인공이 아니고 이게 두 개 힘든데요. 인공 맞지요 이거 인공. 7단 무리는 아니고요. 7단 무리는 아닌데 이게 인공 맞는데 이거? 인공 맞는데? 얘가 인공이 아니면 누가 인공이야? 아니 지금 당연한 자리를 안 둔다니까? 안 되나? 아 참. 얘가 인공이 아니면 누가 인공이야? 변화를 한번 구해봐야 되지 않나? 이것도 안 되죠? 이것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것도 안 되는데? 이것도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실수가 하네. 실수를 좀 해라 이 중국아이야. 실수를 좀 해라. 실수 좀 해라. 오예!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죠? 좋아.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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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진짜, 뭐, 이거. <laughs> 이렇게 하면 역전 아니야? 역전 같은데? 역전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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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역전, 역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하이, 참, 그럴 줄 알았지, 내가. 던져라, 이중가이야. 던져라. 딱 걸렸지? 내가 승부수 한 방을 딱 던졌는데, 딱 거기에 딱 걸리잖아, 지금. 승부수! 좋아! 승부수에 딱 걸리잖아, 승부수에. 승부수에. 아니, 앉았지, 타임님. 뭘 쳤어. 이렇게 되면, 이걸요, 그러면, 요거를 다 잡으러 갈게, 요걸. 요걸 다 잡으러 갈 수 있지 않을까? 요걸 다 잡으러 갈 수 없습니까? 안 던지냐? 안 던질 거야? 던져야 될걸? 이거 뭐 됐잖아, 이거 됐잖아, 이거. 됐, 거기? 그러면, 좋아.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요걸 줄게. 받으라 이거지, 받으라 이거지. 저 거의 주술 수준이었습니까? 형제님? 어쨌든 성공했어요, 내가. 이건 이긴 것 같아, 이거는. 역전을 한 것 같은데, 이거. 역전 좀 안 했나? 받아야지, 이거. 이거 여기까지 기분 좋은데, 받아야지. 눈은 썩었지만 그래도 축하드린다.
고스트구라왕님 쿠키 1개 감사합니다.
어우, 싫어요. 자, 고스구랑님 쿠키 한개 감사합니다.
눈은 썩었지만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아니, 뭐, 눈 썩지 않습니다.
오 싫어요.
눈도 안 썩어요. 절대 눈 썩지 않고. 거기, 이거, 이쪽을 젖힐게, 이거. 이거 좀 젖히고. 자, 어떤 걸렸든 어떻게 했든 간에, 이거 뭐 내가 성공을 했죠. 단치고. 얻어 걸렸든 어떻게 했든 간에 성공을 했잖아요, 제가. 성공을 했으면 됐지 뭐.
못됐냐이님 쿠키 1개 감사합니다.
모드나이님, 아니, 더러운 게 아니지. 맥스 형님 반갑습니다.
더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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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럽다.
더러운 게 아니지. 이걸 왜 더럽다 그래? 안 더럽지. 이걸 왜 더럽다 그래? 내가 풀급도 이겼는데. 그죠? 아니, 끝났진 않았어요. 아직 끝났진 않았습니다만, 끝난 건 아니에요, 끝난 건. 끝났다고 얘기하기 좀 곤란합니다. 끝난 건 아닌데, 좀 차이가 좀 몇 집 정도 나죠? 3.5집인데요. 요런 거는, 하나 들어가고. 백반요? 설마 이거 지금 설정은 아니겠지? 설정은 아니겠죠, 이거? 설정이면 나 이거 쓰러지는데, 이거? 여기가 크다, 이제. 여기가. 이쪽이 좀 크죠? 자, 김선태님 감사합니다. 이겨내야 돼요. 이겨내야 되는데, 이기긴 이겨야 될 것 같은데, 아, 좀 이기자. 자, 이제 마지막 판인데요. 이거 있고. 이거 마지막 판인데, 와, 제발 좀 이기자, 우리.
대단히 미세하거든, 이게 바둑이. 대단히 좀 미세하거든요. 대단히 미세한데? 대단히 좀 미세하다고 좀 봐야 돼, 미세하다고. 대단히 미세한데, 있고요. 이건 제가 이겼다고 지금 단정을 지을 수가 없는 게, 이게 진짜 설정했는지 모르겠네, 이거 설정. 설마 설정은 아니겠지? 지웅장님 반갑습니다. 인공은 한 집 반을 맞춰요. 이거 뭐 설정 같기도 하고요. 넘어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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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얘가 또 실수가 났어. 또 실수가 났죠? 넘어갔죠? 막아봐, 이 주가이야. 막아봐! 안 되나? 백이 이기는 반지 같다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넘어갈 것 같은데요? 오, 넘어갔어요. 넘어갔잖아. 얘가 지금 뭐지? 물러났잖아요. 백종대님. 물러났잖아요. 물러났잖아. 물러났잖아. 물러났잖아요. 런닝메토는 이게 승부수야, 승부수. 이런 게 승부수라고요. 보통의 생각으로는 이렇게 못 두지만, 스카이님 반갑습니다. 보통의 생각을 이렇게 못 두지만 나는 진짜 이렇게 둘 수, 이걸 넘어가 버리면 흑이 약간 좋은데, 그죠?
하나, 둘, 셋.
보통의 생각 이렇게 못 두지. 근데 까꿍프로 이렇게 둔다니까. 까꿍프로는 여기 둘게, 여기. 자, 보통은 이렇게 못 두는데 까꿍프로 이렇게 둔다니까, 여기는. 진짜로. 딸게요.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못 두지. 근데 까꿍프로 이렇게 둔다니까요. 까꿍프로는 이거 이렇게 뒀죠. 아, 그러면 여기 둘게요. 자, 이겨야 되는데 지금 아직도 이겼다고 이게 단정을 못 지어요. 따냐?
대단히 미세한데? 대단히 좀 미세한데요. 거기? 대단히 좀 미세한데? 아, 참 이겨내야 되는데, 이거? 여기도! 아, 얘가 말을 안 듣네. 두라고 한 대를 안 두네. 아이, 참 말 왜 이렇게 안 듣냐? 이 중간이야? 너 말을 왜 이렇게 안 듣는 거야? 아, 요 아이가 말을 너무 안 듣네. 요 아이가 말을 너무 안 듣는단 말이야. 이기고 끝내야지. 왜 지고 끝내랍니까? 이기고 끝내야지. 요 아이가 말을 너무 안 들어요. 보니까, 가만 보니까. 아주 못된 아이야. 아주 못된 아이인데. 말을 왜 이렇게 안 듣냐, 너? 말을? 패가 승부예요? 말을 너무 안 듣는단 말이야. 말을. 근데 팻감이 없어, 내가 그거 보니까. 팻감이 없어가지고. 팻감이 없는데. 팻감이 없어가지고 큰일 났네. 팻감이 없어요, 팻감이. 이거? 팻감이 없는데. 이길게요. 이걸 왜 이렇게 하고 있냐. 이거 손해보고. 또 손해봤잖아, 손해. 얘가 손해봤어요, 안 봤어요? 손해봤지? 손해봤죠? 이렇게 되면 반집인데, 이거 아직 이게 설정인가? 설정을 하고 있나? 7단 좀 갈게요, 댓글 아버님. 설정인지 모르겠어요. 설정인지 뭔지 내가 모르겠는데, 오늘도 지는 건 아닌데요. 설마 지게 하겠습니까만은. 설마 뭐 지게 하겠습니까? 아, 이거 진짜 이거 대단히 미세한데? 반집 승부 같은데요? 반집 승부인데? 이거 따야 되고요. 아, 이거 반집 승부인데? 백이 좋은데, 이거 설정 같은데, 이거. 인공 맞네, 이거. 이거 인공이 아니고 이렇게 두개 힘든데? 인공 같은데? 느낌이? 냄새가 팍팍 나는데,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거기 뒀죠? 찌르고요. 두고요. 이게 인공 같은 냄새가 팍팍 나는데? 인공 냄새가 1.5집인데 1.5집을 어떻게 이기냐?
아, 이거 졌는데 이거. 1.5집, 이 시점에서 1.5집을 어떻게 이겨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이거 큰일 났네 이거. 1.5집인데 이걸 어떻게 이기냐고요. 변함이 없는데 1.5집. 변함이 없는데요. 아, 변함이 없는데 여기 또 가일수가 하나 필요하단 말이야. 가일수가 하나 필요하고요. 그럼 졌는데 1.5집인데 1.5집을 만들 데가 없단 말이야. 1.5집을. 1.5집을 만들 데가 있습니까? 이게 1.5집을. 졌는데? 와, 얘가 이거 인공인 것 같아. 인공. 팻감이 있나 근데? 팻감이 없는데? 와, 이거는 졌어요 이거. 이거 반집 승부예요? 실수가 나오지 않고서는 내가 이기기가 힘든데 이거. 패를 했어요. 패를 하기가 <laughs> 조금 겁나가지고 팻감이 없어요. 팻감이. 팻감이 없잖아요. 팻감이. 이었으면 근데 이게 팻감이 없어서 안 된다니까. 팻감이. 팻감이 없잖아. 팻감이. 근데 팻감이 있었으면 그렇게 했지. 팻감이 없는 거 그거 어떡하나. 팻감이 없는데. 방금 기회였는데 놓쳤어요. 반집인데 아이 나 참 걱정이네 이거. 팻감이 없는데 그럼 어떡합니까? 팻감이 없는데 내가 난들 뭐 그렇게 안 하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니고 팻감이 없는 걸 그럼 어떡합니까? 팻감이 없는데. 아이 참 난들 뭐 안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고. 정의사의 구현님 반갑습니다. 자, 방송에 오신 분들 좋아요, 구독, 추천 즐겨찾기 부탁드릴게요. 거기 그러면 여기도 집 한테 있죠. 아, 이게 안 되나? 1.5집인데 1.5집 어디서 만드나? 1.5집을 어디서 만들어요?
1.5집을 어디서 만들지? 참, 내가 졌는데 이거 인공 맞는가 보다, 이거. 딱 이거, 이게 설정이 그렇게 돼 있나봐. 인공이 맞는데, 이거? 와, 1.5집인데 딱 이렇게 맞추네, 얘가. 딱 맞추는데? 졌는데 다섯 판 남긴 이게 투입되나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아이, 참, 진짜. 5단 때가 제일 재밌다고요? 5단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5단을 가면 안 되잖아요, 5단을. 5단을 가면 되나, 이거? 5단을 가면 안 되는데. 반집 쓰면 돼. 반집 졌나, 이거? 딱 반집인데, 이거? 딱 반집이란 말이야, 딱 반집.
고스트구라왕님 쿠키 1개 감사합니다.
이것도 못해.
인공감별사 까순철.
감사합니다, 고스구랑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아니, 이건 지금 이것도 못해. 졌어요, 이거는. 졌어. 아이, 인공인가 보다, 이거. 이거 2.5집에 딱 설정해놨네, 이게 보니까. 레알 마드님 반갑습니다. 이건 인공이야, 인공. 이건 인공이라니까. 이게 인공, 이게 지금 세팅을 해놨네. 얘가 보니까 인공이네. 갈수 해야죠. 단수 치고, 그럼 여기 단수 치면 끝나는데, 갈수 해야죠. 갈수를. 단수 치고 여기 이으면 여기를 두면 다 죽었잖아, 내가. 아, 지면 인공이 아니고 이게 인공 세팅을 해놨다니까. 이거 못 뛰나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거 못 뛰나이한테 또 걸렸네, 이거. 아이, 참, 진짜. 성진하지 받으면 못 뛰겠네. 꼭 한 판, 두 판 남겨 꼭 이런 애들 꼭 들어온다니까. 아, 이거 꼭 이렇게 해가지고 진다니까 두 집 빠졌어. 아이, 맨날 이래, 맨날. 또 다섯 판이야. 이거 보세요, 지금. 이거, 이런 데도 내가 지금 이게 좀, 이게 의심하는 거예요? 의심이 아니라니까, 이거는. 의심이 아니라니까, 이거는 지금 투입이야, 이거는. 투입을 시킨 거라니까, 투입을 시킨 거라니까, 투입을 시킨 거라니까, 이게. 아, 근데 막 성질이 많아가지고 받으면 어떡해. 또 다섯 판, 또 다섯 판. 이거는 얘는 투입이 된 게 맞다니까, 얘는. 지금 이거 세팅을 해놨어, 세팅을. 아, 이거는요, 받아야 돼. 안 받으면 난리 나잖아, 이거. 지금. 이렇게 두고, 지금 아까 제가 여기 쳤잖아요. 지금 있고, 이렇게 땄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걸 따고, 내 이으면, 있잖아요. 내 손 빼면 단수 치고, 아, 안, 상관없네? 한 집 반을 원래 진 거네, 그러면. 한 집 반을 진 거네, 한 집 반을. 이거는 진짜 투입이 아니고서는 생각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니까.